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가 아이보시 고이치 주한 일본 대사를 만나 한일관계 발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. 윤 후보는 오늘 26일 서울 국민의힘 당사에서 아이보시 대사를 만나 한일관계가 원만하게 풀려야 일본에 있는 재외국민 45만 명도 지내기 편할 것이라며 양국 관계가 경직되고 껄끄러우면 그분들이 활동하기도 매우 힘들다 고 말했습니다. 또 아이보시 대사를 향해 한국어 공부도 하고 노래나 문화에 관심이 많다고 들었다면서 신승훈의 보이지 않는 사랑을 좋아하신다는데 과거에 제18번이었다 고 말하기도 했습니다. 아이보시 대사 역시 올해 2월에 여행사 조사에 따르면 코로나19가 끝나고 가고 싶은 나라 1순위로 10대, 20대, 40대 일본 여성들이 한국을 꼽았다 며 화답했습니다. 앞서 윤 후보는 어제 25일 언론사 포럼에 참석해 국민을 친일과 반일로 갈라 한일 관계를 과거에 묶어두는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김대중 오부치 2.0 시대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.